오늘의 출근룩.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오후엔 외부 일정이 있어서 옷이 신경 쓰이는데요. 얼마 전에 구매한 이 스커트를 입을 거예요. 이건 무려 발수 기능이 있는 스커트입니다. 소재가 얇고 컬러가 예뻐서 구매했는데 기능이 딸려온 지하철역까지 십오 분 정도 걸었는데 치마에 물방울조차 맺혀있지 않더라고요. 진짜 최고임. 상의는 화이트 컬러의 오버핏 티셔츠를 입었어요. 깔끔한 컬러 조합으로 갑니다. 화이트 컬러의 심플한 프린팅이 스커트 분위기랑 잘 어울려요. 비 오는 날에 반곱슬 인간은 머리를 묶던지 모자를 써야 하는데요. 오늘은 머리를 바짝 묶어봤어요. 붙임머리 하면 머리숱이 많아져서 하나로 묶기엔 좀 무거운데 두 갈래로 따아주면 좀 덜해서 좋아합니다. 이렇게만 입었더니 많이 허전해서 실버 목걸이를 하고 반지도 주렁주렁 꼈어요. 노트북 가져와야 해서 백팩 맸지만 엣지 살려보려고 블랙 골랐고요. 신발은 비오는 날에도 무적인 가죽 샌들을 신었어요. 비 많이 오는 날씨지만 발수 스커트 덕분에 뽀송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요. 기능성 의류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럼 출근하겠습니다.